300만원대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이 차량입니다.
네, 멋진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자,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소개해드리기 전에 중고차는 어디서 사야죠?
찬스카입니다.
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옆에 보이는 엄청난 포스의 매력적인 빛깔을 가지고 있는 SM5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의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2010년식 USM5, 이름이 신형이에요.
그렇죠.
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짧습니다. 13만 킬로에 멋진 화이트 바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거기에 정품 방향제, 전동 시트, 뭐 달릴 건 다 달려 있어요.
그렇죠.
네네네.
그렇다면 이 차량 상태를 한번 봐야겠죠?
네, 가시죠. 자, 전면 라인 보시면 아주 곱디고운 화이트 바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가 그냥 화이트 바디는 아니고 펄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 그릴 아주 반짝반짝 크롬으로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앞트임이죠. 요즘 추세인 라이트랑 그릴이 일체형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잘 만들었다는 게 이게 라인을 한 번에 쫙 줬어요. 상당히 디자인상 완성도 높은 전면 디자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하단에는 안개등 설치되어 있고요. 본넷 상태 말끔하게 깨끗하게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 유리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역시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와이퍼도 좋은 걸 쓰셨어요. 상당히 관리 상태 뛰어나고요. 이쪽 보시면 이쪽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휠도 전반적인 좋은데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고요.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디스크 상태 좋네요. 자, 사이드 리프렉터 이쪽에 장착되어 있고요. 자, 문콕 한번 볼까요? 아우, 말끔한 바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도어 라인도 깨끗하고요.
요게 하이 글로시예요.
그렇죠. 하이 글로시 재질로 말끔하게 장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신차 스티커가 상당히 <laughs> 귀하게 생각하셨나 봐요. 이렇게 안쪽에 신차 스티커가 장착이 되어 <laughs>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휠 상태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디스크 상태 상당히 좋고요. 뒷타이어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엠블럼이 또 붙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상당히 고급차에만 이쪽에 엠블럼 붙이는데 삼성에서 많이 신경 쓴 차량입니다. 자, 후면 디자인 보시면 완성도 높은 후면 디자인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하고 좀 통일성 있게 해준 게 크롬을 여기서 쫙 이렇게 그어줬어요. 그리고 테일 램프 또한 이렇게 멋스럽게 해놨고요. 그 후방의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스크래치 좀 방지하기 위해서 하단에 가니쉬가 이렇게 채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한 트렁크 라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스크래치 거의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하단에 보시면 temporary 타이어, 보조 타이어가 이렇게 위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차 같은 경우는 디테일링을 상당히 많이 줍니다. 보시면 이쪽에 카바까지 이렇게 덧대어서 더 고급스럽고 잡소리가 안 나게끔 구조상 완벽도가 높은 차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아쉽게도 이쪽에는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구 한번 볼까요? 이쪽 라인도 전반적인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그렇다면 뒷좌석 봐야겠죠?
자, 뒷좌석 공간을 보시면요, 일단 하단에 등이 아주 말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한번 싹 비춰주시면요, 상당히 말끔하게 잘 사용하신 걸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뒷좌석에는 생활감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보시면 분리형으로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유럽형 카시트 설치가 가능한 ISOFIX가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쿠션감이 상당히 생각보다 좋고요. 여기가 이제 엉덩이가 쓸린 부분인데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타주셨네요. 사실 간부장님이 뒤쪽에 앉아 계신데요. 이제 한번 비교를 다른 차랑 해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앞뒤 위 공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상당히 널찍한 중형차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다른 차랑 틀리게 무릎 공간이 상당히 편해요.
그렇죠?
상당히 촉감도 좋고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자, 그럼 앞좌석 가실게요.
자, 앞좌석 앉았고요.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실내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뭐 불 들어오고 버튼 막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버튼도 많고 불도 많이 들어오고 상당히 깔끔한 실내 공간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잘 만들었다는 건 이쪽에 이제 우드 라인 블랙으로 이렇게 멋스럽게 표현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선루프죠? 파노라마 선루프. 이게 상당히 좋은 게 선루프 하려면 이거 당겨야 되잖아요. 이 차는 레바식이에요. 자, 1단, 2단.
그리고 3단 이렇게 조절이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차를 운전할 때 이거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딱딱딱딱딱 운전해주면 자기가 알아서 위치 조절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상단엔 트립 기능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엔 AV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방향제가 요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향기도 좋아요. 자, 비상등 스위치 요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죠. 락 버튼. 이렇게 누르면 불이 들어와 있으면 문이 잠긴 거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엔 오디오 버튼, 그 하단엔 dual full auto 에어컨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고급차의 대명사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또한 채용이 되어 있고 양쪽 다 열선 시트 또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이 말끔해요. 핸들 라인 깔끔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크롬으로 또 엣지를 주었습니다. 세세한 걸 많이 신경 쓴 SM5입니다. 자, 그리고 보면 버튼이 없죠? 자, 버튼은 이쪽, 오디오 버튼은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오토 와이퍼 기능은 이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레버는 이쪽에 왼쪽에 위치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 하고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13만 1767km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당연히 LED로 이쁘게 밝게 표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은 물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는 당연히 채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SM5 하면 운전하기 상당히 편안한 차예요. 그리고 안전사양도 빠지지 않았는데요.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까먹을 뻔했어요. 스마트 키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실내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동이 걸려있는데 RPM이 딱 사진처럼 고정이 되어 있고 컨디션 또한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래도 저희가 또 엔진룸 가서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자, 엔진룸 보시면 이게 바로 퍼펙트한 중고차의 엔진룸이다 할 만큼 깔끔한 라인 볼 수가 있고요. 미미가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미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알루미늄으로 고급 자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냉각수도 되게 좋아요.
냉각수도 이렇게 회전되는 게 보일 정도로 아주 관리 상태 좋고요. 이 차도 당연히 타임벨트는 체인입니다. 반영구적이라는 거죠. 자, SM5 저희가 시운전 나왔습니다. 역시 SM5는 정숙하기도 좋지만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비가 오는 날씨예요. 하지만 상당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와이퍼 아, 와이퍼 상태 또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 쭉 달리고 있는데요. 아, 역시 SM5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악셀링을 지금 한 15%, 아니, 5% 정도? 5% 정도 했는데 아주 부드럽게 주행이 잘 됩니다. 지금 방지턱 넘었는데 역시 조용하고요. 두 번째 방지턱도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지턱, 야, 역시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하고요. 자, 브레이크 또한 밀리는 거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쓰고요. 변속감을 못 느낄 정도로 아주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D 모드로 이렇게 서 있는데 RPM이 딱 고정되어 있어요. 아, 그냥 사진처럼 딱 고정되어 있고 미동조차 없고 핸들 떨림, 기어 노브 떨림 없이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컨디션도 좋고 차는 거의 완벽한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제가 또 하부 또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실까요?
자, 가시죠. 자, 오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봄비인가요? 이제 추위가 가나 싶습니다. 아, 지금 SM5 리프트에 올라가 있는데요. 저희가 비가 오는 관계로 옆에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 보러 갈까요? 자, lower arm 보시면 말끔한 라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스프링 상태 상당히 좋고요. 상단은 알루미늄으로 좋은 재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싱이 아주 좋아요. 자, 이쪽 운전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이쪽에 부싱 상태, 링크죠. 링크 부싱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SM5, 역시 부자재를 아끼지 않은 차량인 만큼 처음부터 끝까지 방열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언더코팅 또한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 운전석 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조인트 상태 좋고요. tie rod end bushing이죠. 부싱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조수석 쪽이고요. 이쪽에 조인트 상태 그리고 부싱 상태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미션 쪽입니다. 역시 오일 새는 거 없이 말끔하게 관리 상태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전면 타이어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자, 후면 타이어 역시 관리 상태 좋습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은 가성비에 하면 딱 떠오른 차량이죠. 뉴 SM5 신형 차량이었고요. 옵션까지 빵빵하고 주행거리까지 짧고 착한 가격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관리 상태 뛰어난 SM5 생각하신다면 바로 요 차, 그리고 바로 대표번호 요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항상 친절히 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